소름이 돋아가지고 시원했어요. 완전 더위를 싹 잊었습니다.
여름인데 겨울인 줄 알았어요. 올 여름 더위는 이제 끝난 것 같아요.
에어컨 100개 틀어놓은 것 같았어요. 불 집에서 킬 때도 무서울 것 같고 밤에 아파트 가면 좀 무서울 것 같아요. 저녁엔 절대 보지 마세요. 밤에 이 영화 생각나고
혼자는 못 다닐 것 같아요. 이제 문 여는데도 좀 무서울 것 같고 엘리베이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길을 잘 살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많이 들었어요. 진짜 현실에 나올 것 같은 얘기잖아요. 그래서 제 상황이 되면 어떨까 혼자 생각하면서 무서웠어요. 보는 내내 등에 땀이 흘러가지고 <laughs> 지금 약간 젖은 느낌? 저 끝까지 두근두근하면서 긴장감 있게 재밌게 잘 본 것 같아요.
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좀 긴장감이 있어가지고 깜짝깜짝 놀라긴 했지만.
끝까지 이렇게 긴장감을 놓지 않게 되는 영화.